또 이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타이거 우즈와 신체 조건이 너무나 달라요. 하지만 여기 써있는 것처럼 여기 Everyone has the fantasy라고 써있는데 자기가 체형에 관계없이 누구나 골프 스윙을 완벽하게 해서 꿈을 이루고자 하는 또 그 꿈을 실현시킬 권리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 타이거 우즈하고 비교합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이 모델인데요. 삼 차원 모델. 그러면 이 삼 차원 모델은 더 완벽한 건데 어떻게 이걸 우리한테 적용을 시킬 수 있는가? 이 컴퓨터 모델에 여러분들의 신체 사이즈를 다 측정을 해서 입력하면은 이 모델이 그 체형으로 바뀝니다. 따라서 이 키 크고 마른 형 또는 키 작고 건장한 체형, 이런 다양한 체형별로 자기 스윙하고 똑같이 체형과 맞춰놓고 비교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동원이 됐습니다. 나름대로 장비의 발전을 봤을 때 새로운 개념입니다. 이 방법은 특히 그 모델 오버레이라는 기법을 쓰는데요. 이 학생이 이런 사람이 나타났다. 그럼 이 사람의 신체 사이즈를 모두 측정해서 이 컴퓨터 삼 차원 모델에 입력을 하면은 이 사람과 똑같은 체형 신체 구조를 생긴, 가진 모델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 모델의 골격선을 이렇게 선으로 표시하고 이 골격선만을 그대로 옮겨와서 이 학생의 폭에 놓게 되죠. 그러면 제일 우측의 그림이 됩니다. 저 상태로 같이 스윙을 하고 비디오 촬영을 여러 각도에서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사람의 스윙이 어디서, 어디에서 어떤 단계에서 신체 어느 부분이 어긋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죠. 제가 이제 부분적으로 이건 사진 컷을 해놓은 건데요. 이 사람은 백스윙 top에서 오른쪽 힙이 굉장히 스웨이돼서 밀린 현상이 나왔죠. 자기 모델 선과 안 맞아요.
자, 이 사람은 다운스윙을 할 때 백스윙 top에 갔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하체가 타겟 쪽으로 리드를 못 해주고 있는 게 분명히 나오죠. 나오는데 얼마큼 나오는 것까지도 알려줍니다. 왜? 골격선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선만큼 가져야 되는데 가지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자, 제일 오른쪽에는 여기는 여자 골퍼인데요. 백스윙을 할 때 클럽 헤드가 지금 그린색, 녹색으로 표시된 위치에 클럽 헤드가 있어야 되는데 takeaway 때 이 사람의 헤드는 굉장히 뒤로 가 있습니다. 아, 백스윙 하면서 takeaway를 할 때 굉장히 클럽을 안쪽으로 빼는구나. 그죠? 이렇게 가져야 될 거를 이 사람은 하체의 이동 전혀 없이 그냥 안으로 돌려서 빼는 스타일이죠. 자, 이 장면은 우리 흔히, 마지막 네 번째요. 흔히 우리가 학생들을 지도할 때 보기 쉬운 장면입니다. 무릎과 힙, 엄청나게 스웨이된 장면이죠. 이건 뭐죠? 어떤 현상이죠? 이걸 흔히 역피봇이라고 하는 현상. 체중이 거꾸로 가는 현상입니다. 얼마만큼 거꾸로 가는 것까지도 자기의 뼈대 기준을 보고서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이 임팩을 하고 팔로우 스루 때 이 단계에서 내가 뒤로 빠지는구나. 그러면은 이 모델을 꺼내놓고 컴퓨터 동영 처리 화면을 켜놓고 자기 보면서 자기의 팔로우 스루 때의 자세를 만들어 놓고 자기가 거기다 껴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아, 내가 여기서 체중이 이만큼 가져야 된다는 거를 익히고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데 도움이 되겠죠? 이 사람은 팔로우 스루 이후에 왼쪽 팔이 우리 흔히 얘기하는 닭날개 팔이 되어버렸어요. 그죠? 이 사람은 백스윙 top에서 왼쪽 팔꿈치가 굉장히 굽어지고 현상이 나오고 또 팔꿈치가 지나치게 올라가면서 전반적으로 상체가 뒤쪽으로 들려지는 현상이 나오는 그 유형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유형이죠? 셋업에서 takeaway 할 때 이렇게 빼주지 못하고 곧바로 코킹만 해서 팔만 올리는 거죠. 팔꿈치 몸에 붙이고 하는 스타일.
그나마 이 마지막 사람이 제일 보기가 좋습니다. 임팩 자세에 해당되는 건데 클럽 페이스가 이때 오픈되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스템을 가지고 실제로 여기 계신 분들 앞에 모셔가지고 신체 사이즈를 측정해서 모델, 그분 모델을 만들어 놓고 스윙을 하면서 단계별로 문제되는 거를 찾아내고 그 문제에 관한 골프 이론을 소개시켜드리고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었는데 불행하게도 그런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양해 좀 해주시고요. 제가 어, 대신 재밌는 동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미국의 그 엔비씨 스포츠에서 피지에이 투어 그 모델골프 서던 스윙이라는 시리즈로 중계 도중에 하루에 한 사람씩 프로 선수들을 이 모델골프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스윙을 분석하고 설명해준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나왔던 그 선수 중에 제가 다섯 명을 뽑아왔는데요. 타이거 우즈하고 비제이 싱하고 짐 퓨릭, 존 데일리, 서지오 가르시아 이렇게 다섯 사람을 제가 뽑아왔습니다. 그 사람들의 이제 스윙 비디오를 제가 보여드리면서 또 설명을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느 선수 먼저 볼까요? 네? 우즈 오빠 먼저 봅시다, 그러면은. 예. 타이거 우즈 오빠 먼저 보기로 하고요. 예? 이 사람은 이제 게리 콕인데요. 미국 엔비씨 스포츠에서 피지에이 투어 해설을 받는 사람이고, 과거 피지에이 투어에서 십이 승을 거뒀고, 현재는 시니어 투어인 미국의 챔피언스 투어에서 활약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티비에 나와가지고 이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를 잠깐 해주는 장면인데, 우리 흔히 타이거 우즈 스윙 많이 보셨죠? 또 사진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타이거 우즈하고 신체를 다 재가지고 타이거 우즈의 신체 사이즈를 이 완벽한 스윙 모델에 집어넣어 놓고 타이거 우즈를 만듭니다. 자, 타이거 우즈입니다. 정면하고 측면 모델 프로인데요. 여기다가 신체 사이즈 입력해서 똑같은 체형으로 만들어 놓은 장면이죠.
실제로 타이거 우즈하고 이 모델하고 컴퓨터상에서 시뮬레이션을 돌려가지고 둘이 게임을 붙여보면 타이거 우즈가 항상 일곱 타보다 타 차로 집니다. 이 모델은 풀스윙만 하는 게 아니라 숏 게임도 합니다. 피치샷, 칩샷 다 합니다. 퍼팅까지.